성기사 투스킬에 이거 뭐 crafting 목걸이도 아니네. 요구레벨 67, 성기사 투스킬에 패케 10, 마나흡 8%, 라이프 4%, 냉기, 번개, 화염, 독. 대박이죠. 지금 3일차인데 이런 목걸이가 나왔습니다. 이거 형님 어디서 드셨어요? 좌표가 어딥니까? 피질딘용. 패케까지 붙어있어요. 와. 요구레벨도 낮고 듀오르베, 패케 올레지, 투스킬. 이거 초반이라서 부르는 게 값일래나? 예상하시는 그 가격을 던져주셔도 좋을 것 같고, 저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저도 끝날 때까지 쓸 것 같아요. 이번 ladder 끝날 때까지 목걸이 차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뭐 한 달 내내 차고 다녀도 이거보다 좋은 옵션을 먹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와, 대박인데? 궁극급이네. 6자리 넘을 것 같다고요? 10만 단위 넘어갈 것 같다고요? 100만원 선일 것 같다고요? 와, 100만원도 기본가일 것 같다고요? <laughs> 야, 완전 디조나물이에요. 저도 지금까지 디아블로2 레저렉션하고 ladder 1 겪고 오면서 이런 목걸이는 처음 봤습니다. 그러니까 오탄 줄 알았어요. 아까 마흡8에 라흡 4라고 하시길래 오탄 줄 알았는데 직접 모셔가지고 봤는데 진짜네요. 이런 옵션 저도 처음 봤습니다. 50만원, 100만원 막 달라는 분들 계실 테니까 일단은 한 며칠은 가지고 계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레저렉션 나온 지 거의 1년 됐는데 이런 매물 처음 봤어요. 사기당하는 거 조심하시고 진짜로. 카오스 큐브 올려보시고 인벤 올려보시고 외국 사이트 올려보시고 입찰 진행시켜. 눈정화 되신다고요? 그니까요. 그런데 그걸 올려보시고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런 매물은 진짜로 보기 힘든 매물이니까 좀 느긋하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역시 이 게임은 레어가 답이다. 그니까요. 일단 카큐에 200에 입찰. 카큐에서 200만원에 입찰된 게 있어요. 반포 자이에 판다고 하세요. <laughs> 해외에서 팔면은 난리날 옵션이네. 일단은 그렇게 여러 군데에다가 한번 올려보시고 한번 오퍼 받아보세요. 받아보시고 너무 고민되시면 오셔가지고 나중에 어느 정도 오퍼 받았는데 괜찮을까요? 이렇게 한번 더 문의하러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소설리스트 형님, 와, 너무 축하드립니다. 대박인데? 이거 어디서 드셨다고요, 형님?
Arise, Diablo, Lord of Terror.